자, 여러분 짱아. 자, 오늘부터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제 소개할 문제는 오늘부터가 이제 한국 경찰의 역사 문제거든요. 여러분들이 생각보다는 한국 경찰의 역사 문제를 조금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국 경찰 역사 문제는 한 제가 한 다섯 문제 정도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제가 준비한 문제는 이 문제입니다. 자, 보기의 설명은 갑오개혁 이후 한일합방 이전 있죠? 그러면 한일합병이 이제 천구백십 년이니까 그 이전에 경찰 변천사에 대한 설명이다. 시대순으로 가장 적절하게 나열한 거. 이거는요, 내용은 다 맞는 내용이에요. 근데 이게 어느 게 먼저고 어떤 건 그 이후냐 이 부분이죠. 예. 순서를 좀 알아두라 이런 문제죠. 이거는 이제 승진시험에서 나왔던 건데 제가 여기다가 하나를 더 붙였거든요. 자, 그럼 한 번씩 이제 차근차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문제지 부분 보시면 내부관제 제정을 통해서 내부 대신이 경찰에 대한 지휘감독권이 정비된 거는요. 이건 여러분들 몇 년도입니까? 이거는 천팔백구십오 년도예요. 구십오 년도. 됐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경부라고 나왔죠? 여러분 경부가 만들어진 거, 경부체제가 형성된 건 몇 년입니까? 얘는 천구백 년에 만들어진 거 아시죠? 경부는. 그래서 얘는 천구백 년입니다. 인지문은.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를 보시면, 세 번째 질문은 경무청 관제직장. 여러분들 경무청 관제직장이 만들어진 게 언제입니까? 천팔백구십사 년도 아닙니까? 그래서 당시 좌우포도청 합해서 경무청을 신설한 거, 이게 바로 천팔백구십사 년도 갑오개혁 때 일이잖아. 그래서 이거는 천팔백구십사 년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리를 보시면 통감부에 한 통감정치가 시작되면서 경무청을 한성부대 경찰로 축소시켜. 이 말은요, 여러분 우리나라에 통감부 정치, 통감정치가 실시된 게 언제입니까? 바로 천구백일 오 년도, 오 년도 우리나라에 을사늑약 아시죠? 을사늑약. 늑약이 맺어지면서, 맺어지면서 바로 천구백육 년에, 육 년에 일본의 뭐? 일본의 통감 정치가 실시돼요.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했냐면, 우리나라에 와 있던 일본의 초대 통감이 누굽니까? 이토 히로부미잖아요. 안중근 의사한테 총 맞은 사람.
이거야, 이거, 이거. 그러니까 이 통감부, 통감정치가 시작되면서 이렇게 되는 것은요, 이 시기라고, 이 시기, 이 시기, 이 시기. 됐습니까? 그래서 그때 이제 경무청, 경무청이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전국 관할이었거든요. 잠깐만 얘기를 해보면 천팔백구십사 년에 경무청은 전국이 아니고 서울만 관할했었잖아요. 근데 그 다음에 경부가 들어오잖아요. 천구백 년에. 근데 경부는 오래 갑니까? 오래 못 갑니까? 못 가고요. 바로 천구백이 년에 다시 경무청으로 다시 돌아가잖아요. 근데 천구백이 년 경무청은 천, 그 경부 이전의 경무청과 다른 점이 뭐예요? 천구백이 년 경무청은 전국 관할한 거 아닙니까? 전국 관할로 바뀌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천구백이 년 경무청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경찰청의 원형이라고 하잖아요. 전국 관할이다 보니까. 그러면 그렇게 전국 관할이었던 게, 였던 게 나중에 이제 천구백오 년에, 오 년에 을사늑약을 맺으면서 일본의 통감 정치가 시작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어디로 줄어요? 서울만으로 또 줄어버린다고요. 그러면서 일본의 이제 통감부, 통감부가 별도의 조직을 만들어가지고 한국 경찰을 흡수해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얘는 그래서 이 시기입니다. 천구백오 년, 천구백육 년 이 시기라고요. 됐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보시면 지방경찰 규칙이 제정되는 게 이게 언제냐면 얘는 천팔백구십육 년도 일이에요. 자, 무슨 얘기냐면 우리 여러분 이거 공부하셨죠? 한국경찰 최초의 경찰 조직법은 경무청 관제직장이었고요. 최초의 작용법이 뭐예요? 행정경찰장정이잖아. 근데 그때 경무청은요, 전국이 아니고 서울만이잖아요. 그러면 경무청 관제직장이든 행정경찰장정이든 다 서울과 관련된다고요. 그럼 여러분 지방 있죠. 지방에는, 지방에는 경찰과 관련된 법이 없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근데 이제 천팔백구십육 년에 이 법이 만들어져요. 이 법이 만들어가지고 지방에도, 지방에도 이제 이 작용법이거든요. 작용법적인 어떤 체제가 마련되는 거야. 됐죠? 그래서 얘가 천팔백구십육 년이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요. 자, 문제를 이제 다시 한번 문제를 보시면요. 자, 첫 번째 갑니다. 첫 번째가 내부관제 제정을 통해서 이거는 천팔백구십오 년도. 그 다음에 경부 나왔다 얘는 천구백 년도. 그 다음에 디귿은 천팔백구십사 년도. 그 다음에 통감정치는 이건 천구백오 년 내지는 천구백육 년도 이때쯤. 그 다음에 지방경찰 규칙은요 천팔백구십육 년도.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와야 될 건 디귿이 먼저 와야 되겠죠. 그 다음에 뭐가 와야 됩니까? 기역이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천팔백구십육 년 미음이 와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경부경찰제 천구백 년이 나오고 마지막 리을 천구백오 년 육 년. 아시겠죠? 이렇게 순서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 내용도 이거는 중요합니다. 내용도 알아두시고 어떻게 형성이 돼서 이렇게 흘러왔는가도 여러분 조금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가 여기서 하나만 더 볼게. 이건 이제 한일합병 천구백십 년 이전이야. 근데 하나만 여기다 또 추가할 게 어떤 거냐면 천구백십 년도 우리가 나라를 뺏기기 전에, 뺏기기 전부터 우리나라 경찰권은 야금야금 일본한테 넘어간 거 아시죠? 그죠? 그래서 그때 일본한테 넘어가는 순서 꼭 기억하라 그랬죠. 뭐 있습니까? 그때 우리가 취, 그 다음에 한, 사, 경. 기억나세요? 이 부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것도. 구한말 우리나라 경찰권이 뺏겨나가는 과정 순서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면 한번 정리해 봅시다. 취가 뭡니까? 경찰 사무에 관한 취극서였죠. 그다음 두 번째가 제한국 외국 인민에 대한 경찰에 관한 한일협정. 세 번째가 한국 사법 및 감옥사무 위탁에 관한 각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찰사무 위탁에 관한 각서 순서 아시겠죠? 이렇게까지 마무리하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이 한국경찰 역사 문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한국경찰 역사 문제는 많이 어려워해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통해 가지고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좀 틀을 그리고, 그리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몰랐던 부분을 이해하시고 암기하시고 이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일일 문제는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